서울이 멈춘 아침, 책임은 누구인가? 오늘 아침 서울이 멈췄습니다. 13일 첫차부터 서울 시내버스 전면 파업, 무기한입니다.
시민들의 발걸음이 지하철역으로 향합니다.
서울 시내 64개 회사, 394개 노선, 7,000대 넘는 버스가 올스톱.
버스 파업 여파로 더 많은 인파가 지하철역으로 몰리면서 열차 칸마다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출근길은 그대로 대혼란. 버스 못 타서 지하철로 몰린 시민들. 역사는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협상은 새벽까지 하다 결렬. 왜 파업이 터졌을까? 핵심은 임금 문제, 특히 통상임금. 돈을 어떻게 계산하느냐를 두고 노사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사측은 말합니다. 임금 10% 올리되 상여금을 임금에 포함하자. 노조는 말합니다. 그건 소송 중이다. 임금은 그대로 3% 인상하자. 노동위 중재안. 임금 0.5% 인상, 정년 1년 연장. 노조가 거부하면서 결국 파업. 노사 싸움의 결과는 누가 떠안았을까? 시민입니다. 지하철 연장, 무료 셔틀버스, 비상대책단이 총동원. 오세훈 서울시장은 말합니다. 하루빨리 정상화하겠다. 하지만 오늘 아침 서울은 이미 멈춰버렸습니다.